밤 시간이라 감성적인 이야기 자주 나오네요. 분위기 좀 바꿔볼까요? <laughs> 메모님. 그 분위기를 뭐 바꾸는 얘기를 던져보세요. 이건 뭐지? 이게 뭐야? 아, 트럼펫 같은데? 취침 나팔 소리래요, 여러분. <laughs> 이거 내가 왠지 지금 이거 나팔 영상인 것 같거든? 근데 왠지 기상일 것 같아, 이거. 야, 근데 어떻게 이렇게 소리가 나지? 아니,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닌데. 아니, 너무 신기하네. 아니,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음이 달라? 너무 신기하다. 그러니까 입에 이거를 조종하는 건가? 와, 신기하다. 난 왜 기상나팔을 못 들어본 걸까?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. 엘로드님께서 이것도 군대 영상인데?
1분대.
이거 왠지 본 것 같아, 이거는.
1분대. 1분대! 1분대. 소속 어디야?
예?
소속 어디냐고.
이어폰 끼고 있습니다.
구충대 말씀이십니까?
뭐?
군인
뭐? 몇 중대야?
이중대 1소대입니다.
몇 소대야? 몇 분대야?
3분대입니다.
뭐? 1분대야.
아, 1분대.
아, 내가 얘를 불렀어. 그러면 어떤 식으로 대답하느냐? 25번 훈련병 박종욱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.
훈련병이구나.
끝에 입니다는 생략해. 알겠어요? 네! 목소리 알겠어요? 네! 야. 네! 야. 네! 야, 방금 전 설명했잖아. 1분 전에. 야.
36번 훈련병 이상열입니다.
입니다 생략하랬잖아 내가.
입니다. 생략하라고.
긴장해. 알겠어요?
네. 아, 저 때 얼마나 떨었을까. 훈련소 때 생각난다. 얼마나 떨었을까. 이거 뭐야? 뭐야, 이거 무서운 거야? 김병장님, 근무 시간이십니다. 얼마나 조심스러워. 후임병이. 김병장님, 김병장님. <laughs> 아, 근데 이걸 어떻게 찍었어? 누가 설정으로 했나 보다.
불침번 가셔야 되지.
<laughs> 기분이. 아, 웃겨. 병장은 후레쉬로 얼굴 한번 쏴줘야 일어남. <laughs> 욕심 진짜? 이렇게? 그러다가 미쳤냐? 야. 예, 이병 허준. 미쳤냐? 아닙니다. 아니냐? 네, 그렇습니다. 미쳤냐? 아닙니다. 근데 방금 뭐 했냐? 아닙니다. 뭐가 아니냐? 예, 잘못 들었습니다. 원스타 팬 페어? 원스타? 이게 원스타가 오면 이게 나오는 거야? 원스타 빵빠레. 원스타 빵빠레. <laughs> 아, 웃겨. 저 투스타 옆에서 밥 먹은 적 있어요. 천하일이. <laughs> 이러고 먹었을 거 아니야. 편하게 먹어요. 예, 알겠습니다. 그런 얘기 있잖아. 내가 이건 M16 때문에 공부했던 내용인데, 굉장히 많은 군대 괴담 중에 이런 괴담 있잖아. 이렇게 어느 날 보초를 딱 서고 있는데 부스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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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래. 뭐야? 허병장님, 허병장님, 허병장님. 이게 한 거야. 그래서 안구 움직임 쏜다! 한 거야. 그런데 피럭 하면서 뭐가 나왔는데 보니까 애기야. 그래서 야, 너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이 밤중에 돌아다녀? 엄마는? 엄마는? 야, 너 길 잊어버렸어? 라고 한 거야. 그러니까 애가 아무 말 없이 콜라 캔을 이렇게 주더래. 따달라고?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딸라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빰을 빡 때리더래. 아! 허병장님 왜 때리십니까? 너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! 예? 하고 봤더니 수류탄을 이렇게 깔려고 하고 있었다. 이런 군대 괴담이.